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진짜 흥미진진한 소식 하나 들고 왔는데요. 테슬라 사이버캡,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로보택시라고 부르는 그 미래형 자율주행 택시 있잖아요. 그 차량의 수석 기계설계 엔지니어가 직접 입을 열었어요. 그것도 진짜 낙관적이고 희망찬 업데이트를 전해줬다는 거죠. 자, 일단 시간을 좀 되돌려 볼게요. 정확히 일 년 전이었죠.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테슬라가 We Robot이라는 이벤트를 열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때 일론 머스크가 직접 나와서 사이버캡이랑 로보밴이라는 두 가지 미래형 차량의 베일을 벗겼던 순간이었어요. 진짜 전 세계가 주목했던 그 이벤트 말이에요. 근데 그 이벤트 일 주년이 되는 시점에 딱 그 타이밍에 맞춰서 테슬라의 핵심 엔지니어가 이렇게 업데이트를 준다는 게 정말 의미심장하지 않나요? 이 소식은 사실 사이먼 알바레즈라는 기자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이 일에 보도한 건데요. 그러니까 불과 몇 시간 전 소식이라는 거예요. 완전 따끈따끈한 최신 정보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일단 이 사이버캡이라는 차가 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이 차는 완전 자율주행으로 움직이는 이 인승 전기차예요. 그러니까 운전대도 없고 페달도 없는 진짜 미래에서 온 것 같은 그런 차량이라는 거죠. 일론 머스크가 그동안 꿈꿔왔던 로보택시의 실체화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말이죠. 테슬라가 작년에 이 사이버캡을 처음 공개한 이후로 진짜 극도로 보안을 유지해왔어요. 정보를 철저하게 숨겨왔다는 거죠. 가끔씩 테슬라 매장에서 짧게 전시되거나 텍사스에 있는 기가팩토리에서 목격되는 정도? 그 정도가 전부였어요. 진짜 개발 과정이 완전 베일에 쌓여 있었던 거예요. 궁금해서 미칠 지경이었는데 말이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배터리 팩의 용량을 오십 킬로와트시 미만으로 목표를 잡고 있다는 거예요. 오십 킬로와트시 미만이요? 이게 얼마나 작은 용량인지 아시나요? 일반적인 전기차들이 보통 육십 킬로와트시에서 백 킬로와트시 이상의 배터리를 탑재하는 걸 생각하면 정말 작은 용량이죠. 근데 여기서 놀라운 건 뭐냐면요. 오십 킬로와트시 미만의 작은 배터리로도 실제 주행거리 거의 삼백 마일을 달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삼백 마일이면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면 일반적인 도심 택시 용도로는 완전 충분한 거예요. 오히려 남아도는 수준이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뭘까요? 바로 엄청난 효율성 때문이에요. 테슬라가 그동안 쌓아온 배터리 기술, 모터 효율, 공기역학적 설계, 경량화 기술, 이런 것들이 총 집합된 결과라는 거죠. 작은 배터리로도 긴 거리를 달릴 수 있다는 건 차량의 무게도 가벼워지고 제조 비용도 낮아지고 충전 시간도 짧아진다는 걸 의미해요. 완전 일석삼조, 아니 일석사조, 오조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이버캡의 실내 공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작고 컴팩트한 이 인승 차량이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타보면 완전 놀란다고 해요. 왜냐면 다리를 뻗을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legroom이 테슬라의 현재 차량들 중에서 아마 가장 넓을 거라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모델 S도 있고 모델 X도 있고 이런 큰 차들도 있는데 작은 이 인승 사이버캡의 legroom이 가장 넓다니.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로 운전석이 없고 자율주행이기 때문이에요. 운전대도 없고 페달도 없고 그런 공간을 전부 승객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완전 공간 활용의 혁명이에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장난 아니래요. 엄청나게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인승 소형 차량이지만 트렁크는 완전 넉넉하다는 거죠. 쇼핑하고 나서 짐 싣기에도 부족함이 없고 여행 갈 때 캐리어 넣기에도 충분하고 그런 의미일까요? 사이버캡의 실제 출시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신호예요. 머스크가 원래 목표로 했던 이천이십육 년 생산 시작이라는 게 점점 더 현실화되고 있다는 거죠. <laughs> 물론 테슬라가 원래 일정을 좀 늦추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진지하게 준비하고 있는 게 느껴져요. 생각해보면 이 사이버캡이 성공적으로 출시된다면 정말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을 거예요. 첫째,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상용화된다는 거예요. 이건 교통의 역사를 바꾸는 순간이 될 거고요. 둘째, 택시 산업이 완전히 재편될 거예요. 운전기사 없이 운영되는 택시 서비스가 보편화되면 이동 비용이 획기적으로 낮아질 수 있거든요. 셋째, 도시 교통 시스템 자체가 변화할 거예요. 개인이 차를 소유할 필요가 줄어들고 필요할 때마다 로보택시를 부르는 공유 경제가 더 활성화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테슬라가 목표로 하는 오 초마다 한 대씩 생산한다는 게 현실화된다는 게 그건 정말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얘기고 대량 생산이 되면 가격도 낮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머스크가 원래 목표로 했던 게 삼만 달러 미만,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사천만 원 정도의 가격이었거든요.
이 정도 가격이면 일반 소비자들도 충분히 구매를 고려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물론 아직 넘어야 할 산들이 많이 있어요. 완전 자율주행 기술에 대한 규제 승인도 받아야 하고 실제 도로에서의 안전성도 완벽하게 입증해야 하고 생산 공정도 안정화시켜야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준비되어야 하죠. 하지만 테슬라가 이미 에프에스디, 그러니까 Full Self Driving 기술을 계속 발전시켜 오고 있고 수백만 대의 차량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고 그런 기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리고 이번에 에릭 이 엔지니어가 한 발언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또 있어요. 테슬라 내부 사람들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낙관적인 발언을 한다는 건 내부적으로 정말 자신감이 있다는 증거거든요. 만약에 개발이 제대로 안 되고 있거나 문제가 많다면 절대 이렇게 긍정적인 말을 할 수가 없어요.